안녕하세요. 유창길 원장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저와 치료 중이신 환자분의 기록인데요. MTX를 두 알로 줄인 지 한 달이 넘어간 시점인데 요 며칠 너무 아팠습니다. 세 알에서 두 알로 줄인 상황이신데 한 달이 지나갔죠. 4주가 지나가면 MTX의 줄인 여파가 나타나는 시점이죠. 4주 정도면 줄인 여파가 나타납니다. 진통제를 먹어야 되나 다시 스테로이드를 잠시 먹을까 MTX를 늘릴까 고민 중이신데 오늘 아침, 월요일 아침 갑자기 통증이 줄어서 평상시로 돌아왔다. 저녁은 전복죽을 가볍게 드셨다. 저녁 조반석죽을 지키시니까 그 다음날 아침에 관절 컨디션이 좋아진 겁니다. 저녁을 소식하셔서 MTX, 메토트렉세이트 두 알 고비를 이렇게 넘기면 좋겠습니다. 음식 조절도 물론 이렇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의 활성도 자체도 낮아지고 두 알로 줄인 상태에서 염증 수치가 오르지 않아야지 이 고비를 넘길 수가 있습니다.